오늘은 쿠로미를 죽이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5위 자동차로 들이받기. 좋은 아침이야. 근데 으아! 하지만 자동차는 망가졌다고 합니다. 4위 전쟁하기. 없애자! 딴딴딴 따라. 4위 풀백 기능으로 들이받기. 딴따단 딴딴 딴 딴따단. 응, 뭐야? 어! 쿠로미는 그렇게 고자를 맞았다고 합니다. 2번 이상한 노래 불러주기. 딴딴딴 따라. 1위 핵 터트리기. 자, 쿠로미를 멸망시키기 위해서 핵이 필요합니다. 산타페의 핵을 맞은 쿠로미는 몸 전체가 터졌다고 합니다. 이번 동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